우주 탐사 중 장비에 문제가 생겼을 때 교체 부품이 없다면 정말 낭패죠.
우주인들은 이런 곤란한 상황을 독특한 방법으로 해결하는 순발력을 보여줍니다. 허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주기지의 폭발로 탐사대원의 우주복 헬멧이 깨집니다. 산소가 계속 빠져나가는 위급한 상황. 탐사대원은 깨진 헬멧에 가까스로 덕트 테이프를 붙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영화니까 하고 웃어 넘겼는데 실제 우주 공간에서도 이런 일이 여러 차례 벌어졌습니다. 지난 1972년 달에 착륙한 아폴로 17호는 달 표면을 탐사하던 중 탐사 차량의 바퀴를 보호하는 펜더가 부서졌습니다. 펜더 없이는 움직일 수 없어 운행을 중단할 위기에 놓였지만 우주인들은 덕트 테이프로 펜더를 고정해 무사히 임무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우주복을 비롯한 각종 장비는 물론이고 심지어 우주선 내부에 균열이 생겼을 때도 덕트 테이프가 해결사로 나섭니다. 새 장비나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 평범한 물건을 이용해 위급한 상황을 헤쳐나가는 겁니다.
Over time, something wears out, a part wears out, and you got to call the guy to come fix it. Well, we don't call anybody. We have to fix it ourselves. That is a major part of living in space.
지난 2012년에는 국제우주정거장의 외부 전력 스위치 장치에 이물질이 끼면서 전력 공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물질을 제거할 마땅한 도구가 없었던 상황.
This may seem familiar to people, which is Oliver IPA, who took this toothbrush, attached it to another
우주인들은 다름이 아닌 칫솔로 이물질을 제거해 국제우주정거장을 정상화시켰습니다. YTN 사이언스 허찬입니다.